누가, 누가 상만이야? 네가 상만이야? 네가 상만이지? 상만아. 어, 어, 상만 안녕. 안녕, 안녕, 안녕. 상만 안녕. 상만이 안녕. 안녕. 얘는 누구니? 네 친구야? 얘, 얘, 얘. 새로 왔네? 안녕.
남자들끼리 찍고 이렇게 찍고 그러면 되잖아.
아유, 좀 드세요. 어디 어디 그렇게 잘하셨어?
예? 그럼 상관없지 뭐.
아주 소고기는 저리
왜냐면
아니, 오라버니는 얼굴 나오고 여기는 손만 나오고.
가래요. 비싼 어떻게 먹어요?
고추가 조금 익은 다음에 드셔야 돼.
한 사람 두 사람이 아니거든.
언니.
네.
아유, 예쁜 언니 왔어. 우리 저기 언니, 우리 언니, 미스코리아 진.
네.
저기 언니 한번 예쁘게 좀 싸서 드셔보세요. 아유, 우리 미스코리아 언니 왔다.
네. 네. 아유, 건강식품.
갑자기 언니 왜 이름이 생각이 안 나니? 우리 미스코리아 진이에요.
아유, 안 놔도 돼요. 얼굴만 기억해 주세요.
어, 그러니까요. <laughs>
잘 먹겠습니다.
네.
영양씨.
아우, 세상에 언니 좀 봐. 너무 예쁘다. 오늘 동창회 와가지고 저렇게 예쁘게 꾸미고 왔어, 우리 언니가.
감사합니다. 원래 예쁘잖아.
상관없어.
아, 상관없어. 언니 원래 예쁘잖아.
음.
언니 김치 먹어봐.
김치 이거 담근 거니?
아, 저 방에 있어?
응, 응. 그래. 오빠, 오늘 한 잔.
응. 응, 한 잔 짜. 언니 나도 좀 맥주 좀.
오빠 건강들 하셔. 어, 그래, 그래.
너 빈잔 없나? 너도 너 맥주 하나 들어.
맞다.
일단 조금만 줘. 응.
응.
오빠 여기다 조금 말아줘.
어, 살짝만 해도 어,
아, 그럴까?
조금만 오빠.
너무 많이 말지 마.
응.
응, 그래 언니.
아, 차가우다.
자, 자, 우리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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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딪혀 오빠.
오빠, 건배. 에,
음.
어.
감사합니다.
아,
네,
에, 코로나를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이기십시다. 화이팅.
진짜 맛있다.
오늘 모델이 이 두 사람이야.
어느 어느 사람?
양쪽 이 두 분.
왜?
음, 김치 맛있다.
땀일까?
아니, 자르지 말고 그냥.
그냥 이렇게 줘.
강연아, 좀 먹어라, 또.
네. 네, 삽수해 좀 이따.
준비 준비하니까
동생 얼른 와.
네.
준비.
음.
이거 됐나요?
그렇죠.
음, 그쪽에서.
뜨거워요.
세상에 이렇게 준비한다고.
음.
집게, 집게 좀 꺼내와.
아, 조금 더 해오면 되고.
뜨거우니까.
좀 더 해야 돼.
조금 더 해요.
음, 김치 진짜 끝내준다.
이렇게 새벽같이 와서 우리 동창이 이렇게 준비하고. 와. 이분이 누구야 도대체?
김치요?
꺼냈어?
한번 내가 담궈서 줘야 건데.
어, 안녕하세요. 고생하시네요.
아이고.
스키다시 준비하니라고. 와, 우리 동창들을 위해서 이렇게 애쓰시는 분이 있네. 어휴. 벌써 몇 번째야? 여기 세 번째 왔나? 와. 남양에 와서 동창회 여기 지금 춥다고 이렇게 또 이렇게 다 준비를 했는데 포장을, 아, 우리 이거를 아저씨가 또 맛있게 요리를 만들고 계시네요. 여기 바글바글 끓고 있... 우와, 이 통 속에 지금 우리 동창들을 기다리고 있네.
네, 내가 데이트를 가다가 저기 있거든. 이게 그래가지고 응. 냄새 안 나죠?
바베큐. 바베큐죠.
이 전문가가 와서 미쳤어.
음.
요걸 싸주세요.
우와, 들어가 보자.
우리 얼마
이 요리를 밤새 했단 말이야.
이틀 걸렸어, 이틀.
와, 이틀 걸려서 이렇게 다 다듬어 가지고 밭에서 이거 나온 거 가지고 파도 이거 다 밭에 건가 보다.
아, 일 년. 지금 일 년짜리 잡은 거예요.
이렇게 열심히 또 우리 동창들을 위해서 애를 썼네요.
일 년 한
우리 아
그러면은 저기 안 나왔어요?
근데 고기가
미스코리아 미가 오늘 이렇게 마음도 착해.
네.
어머나, 어머면 좋아.
안 말어. 좀 강하게 부드럽지.
이야,
그리고 이제 그래서 그
그러구나.
아저씨 세팅 해주는 거 봐.
추바지 같은 거는 커도 냄새가
이렇게 수고를 해주시네.
아,
나요. 그래서 일 년짜리,
우리 오늘 몇 명이나 올려나 이제.
아니 우리는 이거를 몰라갖고 도대체가.
일 년짜리 잡은 거예요, 이거.
그리고 저는 냄새 좀 나도 괜찮아.
작년에.
비염이라 못 맡아.
삼 년 전에 내가 우리 에서 열두 명이서
오, 세상에 너무 맛있네요.
고추가 너무 크다.
그 사십만 원짜리를 한번 잡았거든.
아, 됐습니다.
연해 연해.
예.
언니, 어, 이거 된장
잡았는데
음.
소스.
내장 싹 가가고
월순 언니, 우리 여기 흑염소
어?
뼈가 가고 뼈는 팔아도 십만 원
게를 하자. 된장
아유,
준다고.
소스 한번 찍어봐봐.
그래 그래 그래.
아까는 초고추장이고 이건 된장 소스.
아니 잡는 고기하고
아이,
드시면서 하세요.
뭐
힘드니까.
예, 예, 예.
그래가 그래가지고
그래가지고
뼈를 꼭 빻아가지고 그냥 지금 뽀해.
그 뽀가지고 뼈 가지고
해년에 한 번씩 이렇게 오자.
어.
그러게 너무 좋다.
그래가지고 그 그냥
그래.
우리 또 동영상 또 선생님 또 찍으시는 거 봐라.
그걸 십만 원 빼고 싸게 주는 거야. 사십만 원짜리 이제 해면 오만 원 빼주는 거야.
아유.
빼가지고 가고.
천천히 천천히.
그래가지고 묵었는데
맛있게 드세요.
네, 감사합니다.
딱 맞아, 딱 맞아.
코로나가 쑥 물러갈 것
열두 명이서 남자 열두 명이서.
물러가라.
같네요.
응, 언니 차, 마, 많이 먹어 언니.
쭈, 쭈쭈, 쭈쭈가무시
어.
우리 먹고 남으면
물렸는데 손이 다 벌벌벌벌
쭈쭈 가면서. <laughs>
남으면 어떨
떨렸는데 기운이 막 나네요.
벌, 언니 벌, 손이 벌벌벌벌 떨렸어.
예, 기운이 나네요.
<laughs>
이거 먹으니까.
나는 나무를 사갈게.
감사합니다. 초대해 주셔서.
<laughs>
돈 주고 사갈게.
뭘 사가.
있어요?
아, 아니,
우리 회에서 섞은 있는데.
순이 언니, 우리 이거 염소 게를 해서 여자들끼리만.
혜비, 아유, 사가면 돼. 아니야.
건이가 그런 얘기 해 이따가 하면 돼.
몇 킬로, 몇 킬로짜리 하면 돼.
일 년에 두 번씩만 먹어도 좋겠다. 그지?
이게 한 삼, 사십 킬로그램 돼요.
그럼 이거 저거 다 빼면은
음.
예, 한 십, 한 사, 사, 오 킬로그램.
십오 킬로그램.
언니 많이
반,
고기.
드셔. 그래, 너무 맛있다.
반으로.
빨리 먹어.
알겠어.
뼈 빠지고 내장 빼고.
오, 진짜 맛있겠다.
이게 세 개, 요거,
그 초장 찍어 먹으래 언니.
아,
요거까지 네 개.
주물럭도 있, 언니 주물럭도 있고
진짜. 음.
내 불알 친구하고
생갈비도 구워 먹을 거니까 일단 수육부터 맛있게 드세요.
음, 세상에.
또 우리 그 학교
음, 맛있어.
빡빡빡빡빡 돌리고 돌리고 돌리고. 아니 해병대가 아니고 해변대래 해변대?
이걸 이제 한 삼 일 전에 잡아가지고
그게 그런 것도 왜 이렇게
왜 이렇게 웃기냐.
또
응.
예.
씩이 넣잖아.
진짜 왜 이렇게 웃겨.
응, 드세요.
그래가 기계에다가 착착 끊잖아.
안주.
아, 저, 아, 됐습니다.
너무 맛있다니까요.
그걸
아, 됐어요.
아니, 빨리.
잘라가지고
언니가 일로 와야 돼. 그럼 옆으로.
아, 됐어요, 됐어요. 아, 드세요.
소뚜껑에다가 뺐는데
아니, 안주, 안주.
드세요.
염소는 그렇게 하면은,
아, 지금 하나 먹으시오.
아니,
먹으시오.
우리 그래 먹잖아.
<laughs> 먹으시오.
아니, 냉동은 안 좋아.
아니, 잡수시오. 예.
먹으시오. 잡수시오.
예. 너무 맛있어.
아니 근데
진짜 잘 삶으셨어.
바로 잡아서 먹게끔 해야지.
우리 오늘 그 우리 동창 모임을 위해서 이분이 엄청 애를 쓰셨어요,
아 그래 그래 또 맛있는데 우리는 또 그래가 먹거든.
이분이 뭐
진짜.
그러니까
오빠.
아, 오빠가 오라버니가.
아, 맛이
아유, 나도 한장하네.
무슨 오라버니야.
맛있는 거야.
저 강연이 동창.
이거
아니, 말인 거야.
말인 남자한테는 오빠, 여자한테는 언니.
아, 그런 거야?
그것도 여기는 하면 더, 더 멍멍이는
선우이가 없는 거야. 그냥 무조건. 그래서 언니는 운동장에서 구십 된 사람한테 진짜 그런 소리 많이 듣지, 개화야.
한복만 입으면 돼. 저기다가 저거 작업하는 거 봐.
옛날에.
그 또라이잖아요.
아니 진짜 자태가 육영수 여사 같다니까.
오히려 가는 나는
아니 진짜 육영수 여사 같다. 그러고 보니까
그래. 언니는 거짓말을 못
그러면서 이게 나와가지고 우리나라
진짜 육영수 여사 같아.
하잖아. 그래, 그것 좀 찍어. 찍어서 올려.
이야 진짜 저기다 한복만 입히면 딱이야.
완전히 저 흑인들은
그렇지.
한복이 없어서 지금 저렇게 하고.
어. 육영수 여사가
응.
완전히 이거더구만.
약간 저기 겨자색 저고리에다가
우리를 위해서 이렇게
언니,
미색 치마를 좋아하셔.
희생하고 있고.
우리가 이게 언니 아까 빨간 거 입고 왔잖아.
어, 그거 맛있는 거야.
빨간 거 입혀줘.
아니야.
<laughs> 아니 육영수 여사 빨간 거 안
뭐야?
육영사는 빨간 거 안 어울리고 겨자
어울려. 어.
아이,
저고리에다 어, 미색 치마를 좋아하셨어.
그래 그런 스타일 어울려.
너무 많은 거 말하지 마.
<laughs>
어, 거기에서 이십 점짜리 아니야?
음, 이쁘다 얘.
거기서 이겼더구만.
아유 너무 웃긴다.
우리는 언니 빨리 먹어. 아까 그랬잖아
그냥 그러면.
어?
오면서.
먹은 사람도 있어?
음.
어, 나 아직 햅쌀 못 먹어.
여지껏 묵은 쌀 먹, 묵은 쌀 먹은 사람도 아이고.
어머 웬일이야. 그냥 와 진짜
추석 때 먹었어야지.
아니 아니야.
쫄깃쫄깃하겠다 언니. 언니 한 입 먹어봐.
그래.
되게 맛있겠다.
언니 입에 입도 찍어.
나는 밖에 나오면은 흰말 먹어도 그냥 어디에 내 흰말
입도 찍어. 입도 찍어. 언니 이쁘니까 괜찮아.
아 배꼽 빼. 뭐든지 다 돼. 언니는 뭐든지 다 돼.
사십 년 전부터
<laughs>
아, 나 햅쌀 아직 못 먹어요.
잡곡만 먹거든.
뭐든지 다 돼.
여기 여기 이 친구 농사진 거는 그 향기 나는 쌀이야.
싫어해. 나는 자꾸 잘 안 되지.
그런 것도 있어?
응.
진짜 이거 이거 리얼.
진짜 연하네.
이게 이게요. 이게 굉장히 귀한 거예요?
예.
몇 점 안 나오죠?
예. 요게 다야.
그러니까 이거는 그러니까 이게 다니까 이거 나눠 먹어야 되겠다.
많이 잡수고 아프지 마셔.
어우.
그러니까 저 힘쓸 사람만 먹어.
힘쓸 사람만 먹어야 된대 이거.
나도 언니
이 숯불 위에 이거는 한 점씩만 먹어야 돼. 이 귀한 거라.
아유, 무슨 네포야, 김장이 이게, 아유.
야.
했는데 했는데 왜 이렇게 써요?
그게 내 포기야 김장이야?
야.
소금을 안 주고 썼나 보지.
요건 약간 더 구워야 되거든.
그게 아니라 생강을 너무 많이
네.
요거는
완전 익혀야죠.
넣어. 아, 생강 좀.
어느 정도 익혀야지. 안 그러면 안 되고.
김장 네 포기야 김장이냐고.
겉절이지.
겉절, 겉절이가 아니라 그냥 그냥
언니도 한 잔 드셔?
나 머리 털라고 처음 해봤어요.
뭐라고
네네. 이거 익어야죠.
제가
처음 해봤어요.
우린 삼백 포기를 해.
처음 해봤다고?
익은 다음에
왜?
맨날 엄마가
아, 이 불 좀 봐.
김치가 이렇게 맛있냐.
해주시고 그렇지 않으면 그냥 사 먹.
이게 진짜 마음에 들어. 이게 바베큐장.
내가 못하니까.
그러면 이걸 하려고 노력을 해야지.
그래서 내 폭이 담았다니까 용기 내서.
이렇게 맛있냐. 어떻게 하길래 젓갈 못을 어?
근데 열여섯 통 나오더라고.
아, 그냥 오늘 바람이 너무 부네.
바람 부는데 여기 오니까 하나도 바람 본 것 같지가.
다 사십육.
그 배추가 좋으니까 정현아 그래도 네 일하는 것보다 요새 좀
죽을 뻔했어요. 죽을 뻔했어.
예?
안, 안 힘드냐?
예?
반쪽이면 여덟 쪽이잖아.
네.
이게 내가 돈 벌려고 그런 건 아니고, 형님.
여기는 공기가 좋잖아요.
네, 여기 벌써 제가 세 번.
그냥 내 생활을 갖다가 나이 먹어가면서 다 이게 이런 식으로 가는 거야.
그래요.
하나, 둘, 셋.
잘했어.
하나, 둘,
기어예요.
예.
기.
세 번.
어.
난 눈치챘는데?
그래서 그럼 빨리 영어를 해.
야.
아, 저, 저, 저 중국어를 해.
야, 나는 종일 때문에 알았을 거야, 아마. 알았는데 술 한잔 먹고서
응.
어.
네가 이천 살다 그랬을 거야.
뭐 힘들긴 힘들겠지만.
근데 나 지금 잘 몰라, 사실은.
아, 용섭.
근데 그 얘기를 했는데 내가 돈 많다는 소리는 안 했고,
아, 용섭이 좀 힘들어. 힘들겠죠. 그런데.
아니야.
마,
야,
야, 너네 신랑.
만, 마.
돈은 많아, 주머니에.
너네
아직까지.
응.
응.
신랑 이 정도니 이러면서 아이 그까이 돈 뭐
어, 어.
야, 종, 저 종일이가 있는 거 아니야?
하면서 아, 오빠가 있어 그래서 그런가.
아니, 종일이 들르고 동생 들리고.
오늘 땅이 떨어졌네.
지금 뭐, 뭐 따는 거야? 돈부가 어떤 건데? 콩이야? 어, 이게, 이게, 이게 그거구나. 이게 돈부, 돈부라는 거야? 와. 자, 이거, 여기 있다. 어, 집어. 응. 와, 이게 돈부구나. 이거 밥, 밥해 먹는 거야?
밥에 먹어. 이거 말라갖고 따로 떨어져.
음, 그러게. 이제 이거 필요 없는데. 무용지 많이 열렸다.
안 따서. 맛있는 콩 아니야?
어, 돈부, 돈부야, 돈부.
맛있어 이거.
여기는 오면은 보는 놈이 인자야.
음.
좋겠다.
전봇대 감전돼.
이거 이렇게 당겨봤는데 안 내려오더라고.
감전돼, 안 돼. 어, 돈부대 안 돼.
안 내려오더라고.
감전돼.
당기면 내려올래나 하고 당겨봤는데 안 내려와.
감전돼, 감전돼. 응.
안 떨어져.
와, 저 위에 많은데.
안 내려와.
위험해, 위험해. 전봇대라, 위험해. 이게 돈부라는 거다. 그치? 응. 자, 이거 가져가. 자, 이거 담어.
땡글땡글한 거는
응.
내가
가을 고추가 지금까지 있다? 안 따고?
여기 고추 맛있어.
얘가 좀 늦네? 다른 데는 다 지금 죽었잖아.
나도 여기서 잘 따다 먹어.
어, 가을 고추가 아직도 있어.
아, 저, 저, 저거 되게 아깝네.
어, 고추가, 와, 이렇게 생생해. 아직도 가을 고추가. 어, 산들, 산들, 산들.
야, 이리 와봐.
어.
나
이게 완전히
우리가 여섯 시 우리가 내가 중국에 나가 일로 가가지고 부산을 해가지고 여섯 시 땡 하면은 아예 그 급하게 해서 돈 넣고 다 나와버려.
거기 가면은 알만한 공짜야.
중국 사람 얘기하지 말라니까. 왜냐면
야, 이게 시레기, 시레기.
왔는데 거기 사람 일하다 죽겠다.
호박 말려놓은 거 봐. 와. 이게 누구 솜씨야? 강현이 솜씨야? 어. 가지 말려놓은 거다, 이거. 와, 가지 대롱대롱대롱대롱 가지 찢어갖고 말려놓은 거 봐.
완전 시골이다.
시레기.
가을, 늦가을 맞이 수확철. 가을, 가을, 뭘 그렇게 따시나요? 돈부를 따십니까?
밥에 넣어 먹으려고 따요.
맛있어요? 맛있어. 맛이 어때요? 넣어서 먹으면.
해요.
무슨 맛일까, 이게? 콩맛. <laughs> 돈부 맛이야, 돈부 맛. 이게 다 그거 아니야, 지금. 야, 이거 봐, 이거 봐. 오, 색깔 너무 예쁘다. 그치? 야, 이거 벌려, 야, 야, 이렇게 쫙 벌려봐. 헉, 이렇게 많이 땄어? 우와, 한 주먹이야. 분위기 확 다르, 어, 다르다니까.
그러니까 앞으로 안 되겠다.
다르다니까. 응. 그러니까 저런 애가 몇 명 나오면 돼. 근데 없잖아.
언니 되고 월수전이
저, 저런 애가 몇 명, 그리고 저기 남자애들 몇 명 나오면 돼. 남자애, 젊은 애들 좀 나와야 돼. 언니 오늘 어디 왔어요? 어디 나온 거예요? 어디 온 거예요, 지금?
여기
언니, 우리 미스코리아 진.
아이 우리 사이가
새솔농장.
언니, 언니 어디 왔어요?
아, 여기 어, 채,
새솔농장.
오늘 동창회 왔어요?
가라는 거예요, 회사에서.
네, 근데 흑염소 농장을 해요,
아, 네네.
이제 화성 시작된 거예요, 화성에서.
동창이. 근데 이렇게 맛있고 아주 그냥
네.
그러면 지금 화성에서 산 지가 지금 십칠 년
너무 건강 보양식을, 네, 건강 보양식을 먹어서
맛있게 드셨나요? 아,
네.
어,
네.
우리 코로나 이겨내야 될 것 같아.
아팠는, 네, 아팠는데 아주 힘이
이거 먹고.
너무 이게
불끈불끈 솟아요.
맛있게 드세요.
가난하고 그래갖고 너무 내가
네, 너무 잘 먹었어요.
네, 맛있게
그때 하다 보니까 확
네, 오늘 모임 잘한 거 아주
드세요. 네.
삼사억이면은 엄청난 거거든.
자부합니다.
나, 나 아까 비행기 타고 왔잖아.
멀리서 왔잖아. 아까 없었잖아. 많이 걸렸어, 시간? 여기 오는데.
비행기 타고.
비행기 타고 가서 날라왔어.
아, 근데 비행기 타면 저거 저거 십오 일 격리해야 되잖아.
응. 너.
우리는 전용기 타고 와서 격리 안 해도 돼.
응. 오랜만에 왔다. 오랜만에 왔어.
<laughs> 아유, 진짜 이, 이 염소 끝내줘, 끝내줘.
앞으로 계속 나와 좀. 아유. 응. 끝내줘. 야, 맛있어 해봐, 따봉.
아, 끝내줘. 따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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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봉.
그리고 너 있잖아. 계속 나와, 이제.
베이징이,
좀.
나와야지.
베이징이 나왔대.
응.
잘 나와. 너, 너 나와야 다른 애들이 많이 나와.
아, 아, 알겠어요.
젊은 애들이. 알았지?
네.
응. 맛있게 먹어.
아, 이걸 오빠 잘
해는 거.
이거 긴 이거 잘라요, 언니.
나왔어?
빨리 잘라.
그렇지, 그렇지.
너무 잘 나왔다.
머리도 바빠. 그런데 이게 이 기회가 또 왔잖아?
가위가 아까 여기 있었지?
잘 된 기회가 왔는데, 어머, 가게가 저 노후가 돼가지고 이제 진짜 쓰러졌어.
아, 맛있겠다.
심장마비. 어.
맛있게 생겼네.
그래서 가게 접은 거야.
그래도.
그, 좋아요.
야, 원기 형님 한 그릇 떠드리셔.
아니 좀 누룽지 좀 눌.
오빠 맛있어.
계속 침 흘리시는 것 같아.
보기하고 다르죠, 이거.
아, 왜 이렇게 웃겨?
이제 이게 좀 저기 해야지. 물이 수분이 빠져야지.
다섯 시 사십 분이야.
누룽지 좀 어, 수분 좀
응.
어, 침
날려야지.
맛있게 생겼.
흘린다. 우리 둘째가 뭐 먹는 거 보면 엄마 침 흘려갖고 이거 내가 침 흘리고 있어. <laughs> 먹고 싶어서.
식성이 좋아서 그래.
엄청 좋아요.
내가, 내가.
아, 이제 다 와. 왜 뭐해? 일로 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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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일로 와, 일로 와.
네.
빨리 들어오세요.
운전하다 보면요.
잠깐만.
산도 보이고 바다도 보고 하는데 운전하고 가면요.
빨리 놀다 가야지.
보여?
일로 오라니.
아, 천천히가 뭐 급해.
내일 아침에 내일 아침에 가면
아니 우선 우선 누나 야 우선 누, 누 언니도 출근해.
아니 여기서 그냥 일 나가면 돼요.
야, 정아야.
나도 출근해.
이래서 안 되는 지나간 꿈이 그러한 걸 많이 알다 보면 알게 돼. 알고 싶지 않아도 너나 나나 모두다 미련하다는 것을 살다 보면 알게 돼. 알면 이미 늦어도 그런데도 할만하다 세상이라는 것은 잠시 스쳐가는 인생 훌쩍 가버리는 세월 백년도 힘든 것을 천년을 살 것처럼 살다 보면
십 년 만에 와보나 봐.
모두 의미 없다는 것을 모두 의미 없다는 것을 띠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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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띠리.
아, 수고하셨어요.
감사합니다.
나를 떨다 비말이 하소연이 물결 속에 꺼져가네. 물결이 꺼져가네.
와!
오빠 술 마시면 저절로. 네.
아,
산다도로 제주에는 돌멩이도 많은데 알뿌리에 걷어채는 사랑은 없다더냐. 달빛이 지새드는 연자만 밤새어 들려오는 콧노래가 구성이다. 노래 구성이다.
와! 너무 웃지 마.
못 잊을 사람아. 네.
왜 찍어? 왜 찍어?
그래야 영자야, 손님 왔다. 짭짤한 손님 왔다. 신발 감춰라. 아주 건강. 영석도. 예. 달 뜨는 저녁이면 노래하던 새동부 천리객장 북두성이 서럽습니다. 장년 몸에 모여 앉아 매일 같이 하염없이 바라보니 즐거운 시절아.
아, 많이 놀아봤나 봐. 아유.
이제는 다 기억이 안 돼. 아직도 내가 모르나 봐요. 아직도 내가 날 모르나 봐요.
노래 좋다.
우, 워, 워, 워.